좋으신 분들 정말 많고요. 진짜 뭐 간판도 나올 거니까 걱정 마시고 로스트아크에서 그리고 아까 이사장님 네 서포트 하신다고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. 네 저희 정말 밤새도록 저도 하고 싶은데 저분 말에 너무 시간도 있고 그래가지고 좋으신 분들 정말 많고요. 어쨌든 제가 이제 뭐 제가 걱정 마시고 캐스트하는 게 커튼콜을 제가 받아서 너무 감격스럽고 너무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안 보이는 데서 계속 로스트아크를 위해서 계속 힘쓰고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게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예, 가야 돼요. 사실은 나가가지고 다 한 분 다 뵙고 싶은데, 어우, <laughs> 진짜 그렇게 네, 다 뵙고 싶은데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잠깐이라도 더 나와서 이야기한 추억이 또 저한테 생긴 것 같고, 여러분들이 정말 잠깐이지만 지금 대관 문제가 또 있다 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잠깐이지만 저 조금 더 많은 추억을 쌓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예쁜 꿈 꾸시고 집에 안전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